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집입니다. 오늘은 바닷가에 있는 집을 소개할게요. 너와 나의 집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곳이 오늘의 집입니다. 전남 진도군 지산면 거제리 253번지입니다. 금액은 820만원입니다. 토지는 66.8평이고요. 건물은 21.8평이네요. 주변 영상부터 감상하겠습니다. 저기 가까운 곳에 바다가 있네요. 오늘의 집에서 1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차 타고 5분 정도만 가면 될 듯 하네요. 저기 호수도 보이고요. 주변은 한적한 편이에요. 마을 이름은 거제리 마을이네요. 오늘의 집까지 가는 길입니다. 이곳이 오늘의 집입니다. 사진으로 보겠습니다. 집 정면 모습입니다. 지금은 아무도 살고 있지 않습니다. 내부도 살짝 보이네요. 상태는 괜찮은 것 같죠? 반대편에서 본 모습이에요. 집은 이 집이 맞지만 토지는 뒤에 있는 필지예요. 물건지 위에 있는 집은 다른 소유자가 있다고 하는데요. 건축물 대장이나 등기가 없어서 지상권이 성립하는지는 더 조사가 필요할 듯합니다.
두 주택의 면적입니다. 빨간 표시된 토지가 오늘의 물건지이고요. 앞 필지에 있는 주택이 오늘의 집입니다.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요. 권리관계를 확실히 한다면 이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경계입니다. 도로는 포장된 현황도로입니다. 주택은 화살표 방향을 보고 있는데요. 남향입니다. 금액은 820만원입니다. 전남 진도군 지산면 거제리 253번지입니다. 매각기일은 2021년 11월 29일 10시입니다. 토지는 66.8평이고요. 건물은 21.8평입니다. 구조는 시멘트 블록조의 슬레이트 지붕이네요. 1986년 6월 1일 사용 승인된 남향주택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진도군청까지 가는 길입니다. 차 타고 21분 정도 걸립니다. 오늘의 집은 바닷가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면사무소까지는 차 타고 12분 걸립니다. 면사무소 인근에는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고요. 우체국이나 보건소도 있네요. 오늘의 집 근처에는 축사나 철탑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1km 정도 떨어진 곳에 바닷가가 있습니다. 굿옥션입니다. 2021 타경 640입니다. 광주지방법원 해남지원이고요. 매각기일은 2021년 11월 29일 10시입니다. 감정가는 880만원입니다. 신건입니다. 그래서 최저가도 820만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82만원입니다. 토지와 건물 감정가 상세 내용입니다. 제시외 건물은 매각 제외되어서 감정가에 합산되지 않습니다. 주택은 공부상 면적이 더 작습니다. 실측 면적은 21평입니다. 매각 제외되는 건물은 건축물 대장과 등기가 없습니다. 앞쪽에 있는 집은 전입 세대가 없고 뒤쪽 집은 전입된 세대가 있습니다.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오늘의 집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